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제가 오늘 아침에 저기 물을 어쩌다가 저기 두게 됐는데 좀 반 마시고 어쩌다가 두게 됐는데 그게 오늘 아침에 가보니까 어제 그저께 그 물을 놔뒀죠. 반 남은 거. 근데 오늘 왔다니까 슬러시처럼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에 지금 밤이거든요. 지금 몇 시죠?
아마 11시 30분?
11시 30분. 그다음에 이거 환타랑 이 포도 이거 뒷광고 그런 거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앞쪽에서 얼었거든요. Oh my god, 제가 들고 있을게요. 자, 이렇게 열면 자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지금 다 녹았는데 지금 추워요 너무. 네, 이게 이 물이 얼음처럼 이렇게 다 슬러시로 돼 있어요. 진짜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이것도 내일 이렇게 해서 진짜 추워요 지금. 치킨 나오시는 거 보세요. 어쨌든 문 닫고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보자.
날씨가 그렇게 안 추워서 슬러시가 하나도 안 됐습니다. 실패!